음.
샌즈는 당신에게 퀴즈집을 다 풀면 놀아주겠다고 제안을 했다. 당신은 의지가 가득 찼다.
응.
에? 당신은 영문은 모르겠다고 말했다. 지켜보던 샌즈가 힌트를 몇 개 알려줬다.
아.
샌즈의 조언에 안 풀리던 해답이 보이기 시작한다. 당신은 다시 한번 의지가 가득 찼다. 당신은 모든 단어를 찾았다. 하지만 당신은 어째서인지 샌즈와 많은 시간을 논 것 같은 기분이 느꼈다. 인간, 친구가 되는 법을 모르나? 돌아서서 나에게 안겨. 기다리고 있었어, 친구.